예민입니다. 사장님 답변을 가급 가급적이면 빨리 간략하게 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제보가 왔는데 이와 중에 SKT가 신규 고객 확보 프로모션에 들어갔다고 나왔어요. 번호 이동 지원금 정책인데 제보라서 그냥 읽어 드리겠습니다. 갤럭시 S25 모델 기준으로 사고 이전에는 선택 약정이면 50만 원 지원. 사고 이후 지난 주말이에요. 100만 원으로 지원금을 올린다는 공문입니다. 아이폰 16 프로는 사고 이후 신규 고객 대상 지원금 거기도 두배 가까이 올랐고 대부분 두배 가까이 올렸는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어, 지상으로는 신문 지상으로는 알고 있으면 습니다 지금 뭐 화가 난 고객들 아, 모르셨어요? 내부, 못 받았습니다. 내부 보고를 못 받으셨어요. 지금, 이제 대체 지금 보면, 이거 화가 난 고객들 현장에서 대응하고 있는 곳은 사실 대리점이죠. 예. 유심 찾아왔는데 교체 유심은 없다고 하고 번호 이동 고객은 지원금을 두 배로 올려서 준다고 하니까 대리점들 죽어나죠. SKT는 이런 거 하나 상식적으로 관리 못하십니까? 게다가 지금 교체용 유심을 5월 20일 이후 주문할 수 있도록 한다 공지도 내려왔다고 하네요. 신규는 해주고 사장님 부탁 하나 드릴게요. 교체 목적 유심 교체를 신규 목적 유심 처리보다 절대 후순위로 두면 안 된다. 공문 보내주실 수 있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까부터 그리고 사장님 계속 시스템 장애 날까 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한다고 하시는데요 유신 정보 제가 말씀드린 리라이팅하는 기능 추가 서버 쪽에서 하는 거 등등 해서 기능 대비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skt는 시스템에 대한 보안 투자 제대로 안 했다고 저는 이해합니다 슬라이드 보시듯이 아까 보신 거고 지금 기업에서 정보 보호 투자의 공지 의무 있습니다 과기정통부에서는 그냥 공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 기업별. 최소한의 보안 투자 비율 법적 의무와 방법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겠습니다 예. 그리고 방통위 부위원장님, 예. 이번 건 관련해서요. 스팸 기승을 부릴 겁니다. 이미 그리고 있고요. 제가 만약에 해커고 유심 정보 확보했잖아요. 음. 그러면은 바로 바로 인증 관련된 피시 문자 보낼 거예요. 이거 온 힘을 다해서 방통위에서 걸러내셔야 되고요. 슬라이드 다음 슬라이드요. 이번 사고 불러온 국민 불안 음모론 가짜 뉴스 확산 저도 걱정이 됩니다. 제가 지금 차례로 여기 인터넷진흥원장님, 예. 예. 그리고 SKT 사장님, 예. 과기정통부 차관님, 네. 방통위 부위원장님, 지금 합작품으로 이런 혼돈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고객 입장에서 대책이 나와야 됩니다. 본인들 입장 말고요. 다음 슬라이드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부터 SK텔레콤이 100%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라고 쓰셨어요. 피해 보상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위약금은 뭐 많이들 말씀을 하셨으니까 피해 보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100% 피해 보상. 현재 음, 개인 정보 유출과 손해 발생 사이의 인과 관계는 피해자가 입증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걸 많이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유출된 데이터는 근데 현실은 당장 쓰이는 게 아니고 계속 남아 있고 돌아다니다가 어딘가에서 결합해서 쓰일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피해 시기 그다음에 피해 규모 특정할 방법이 개인에게 없습니다 고객에게 없습니다 기업은 큰 로펌도 가지고 계시겠지만 이런 거. 피해 입증 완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완화시켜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피해 입증 완화시킬 의향 있으십니까? 검토하겠습니다. 검토하시지 마시고 적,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적극 검토. 사장님 여기 보시면은 SK텔레콤이 100% 책임지겠습니다라고 할때 어, 목적어가 빠졌어요. 무엇을 책임지실? 걸로였다 쓰신 건지 그 목적어 그 범위 100% 책임지는 범위 조건 지금 말씀을 해주십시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좀더 포괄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어, 유심 보호 물론 서비스 가입 하신 분만에 대해서만은 아니고 유심 이번 그 유심 이번 출과 관련해서 말씀, 목적어를 해주세요. 예. 그래서 어디까지 책임을 지겠다. 그거를 제가 지금 다 특정하기는 어려운데요. 유심 유심 복제로 인한 그러한 어떤 피해에 대해서 피해 입증 완화 그러면은 천명을 해주십시오. 어, 피해 입증 완화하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예, 인천 남동으로의 이용. 예. 예.